나는 가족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트레를로 꾸밀 거야. 금비너는뭐할 거야? 나는 친구들이랑 함께 파티를 하려고 했는데, 어떤 케이크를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어. 음, 어떤 케이크가 좋을까? 딸기? 초코? 음. 케이크를 만들지 궁금해서 선생님이 알려주려고 산타 마을에서 왔답니다. 어떤 케이크를 만들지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와! Yeah. 음. 짜잔 오늘 산타 선생님과 함께 만든 케이크는 멋진 산타와 귀여운 로돌프 케이크예요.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함께 볼까요? Let's go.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Oh, bring us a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and bring it right here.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g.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i 내가 찾던 케이크예요. 내가더 먹어야지. 맛있겠다. <목소리도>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메리트 <목소리도> 있요 선생님이 비밀기가 있어서 다시 왔어요. 내가 만든 나만의 멋진 케이크를 다른 사람에게 선물 주고 싶을때 선생님이 함께 해주는 이 박스에 담아서 선생님께 선물로주셔 돼요. 감상자도 허옇지 허옇게 되면 정말 좋겠죠. 선생님이 꾸밀 재료들도 함께 들었는데요. 이트리내에 네가 꾸리고 싶은 것들은 그림도 그리고 여기 주는 이 키커북도 잘라서 꾸려주면 아주 멋진 나만의! we win.